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300년 전통을 지닌 도카이도 에지리시쿠의 명물 오이와케 양갱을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 음식으로 보는 역사, 양갱의 역사 3부 근세의 양갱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잘 알려지지 않은 내용들만을 설명하는 범생사 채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방송해드릴 내용 같으면 이제 양갱의 역사 3부를 통해서 방송하게 됐는데, 이 양갱이라고 하는 음식이 뭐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 일본이겠지만, 그런 일본 입장에서도 제대로 크게 시작된 시대라고 한다면은 바로 일본 근세의 시대, 이제 정확히는 일본 입장에서는 바로 에도 시대, 바로 1600년대에 시작된 이제 일본의 에도 막부 때 와서야 이제 양갱이 이제 본격적으로 제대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양갱 중에서도 이제 우리나라의 시중에서 볼 수 있는 바로 그 양갱이 있죠. 오늘날 우리나라의 시중에서 아직까지 팔고 있는 바로 그 초코바 비슷하게 되어 있는 그 양갱의 그 모형 또한 알고 보면은 이제 일본 에도 시대 때부터 그 형태가 조금씩 크게 드러나게 된 게 바로 이제 일본의 바로 에도 시대 때의 양갱이 그렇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하기로 한 바로 양갱의 역사 3부 근세 양갱 또는 이제 일본 에도 시대 때의 양갱에 대해 한번 설명해 드려 보잔 말이죠. 에도 시대 초반에 발행된 일포사서에는 갱 또는 양갱 또는 설탕 양갱이 기록되어 있으며, 갱은 콩이나 밀과 조당, 즉 흑설탕 또는 백설탕과로 만드는 일본의 단과자의 일종으로, 양갱은 콩에 흑설탕 또는 백설탕을 섞어 반죽으로 만든 음식, 또는 설탕 양갱은 콩과 설탕으로 만드는 달콤한 판과자, 즉 양갱의 일종이라고 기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로 보아 기재되어 있는 양갱과 설탕 양갱은 모두 밀가루를 사용하여 찐 과자이며, 양갱은 흑설탕, 또 설탕 양갱은 상등한 백설탕을 사용했을 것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또 에도 시대에는 찐 반죽을 절구로 반죽하여 형성하는 제법과 틀 또는 상자에 반죽을 흘려 넣어 찌는 제법의 두 종류의 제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도라야 문고 요칸에서는 무로마치 중기의 무과 고실서 삼의일통 대쌍지에 그려져 있는 스하마형의 것이 양갱의 가능성이 있다고 하며, 전자가 찐 반죽을 형성하는 오래된 제법에 비해 후자의 찌기만 하는 제법은 간이한 제법으로서 나중에 고안된 것이 아닐까 고찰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양갱의 이미지에 가까운 직육면체 양갱이 그려진 가장 오래된 사료는 1688년의 정운 왕래 도착이라고 하는데요. 이 시기까지의 양갱은 현재의 증양갱이었으나 18세기 후반에 한천을 이용한 연양갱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관정, 즉 1789년에서 1801년의 초기의 에도 혼초의 베니코 야시즈미가쿠라고 하는 가게가 고안했다고 하는 설이나 키타로라는 인물이 니혼바시에서 판매했다고 하는 설이 유명하지만, 마에다 하루나가의 대양공일기의 1773년 10월 12일조에 네리야우칸을 먹었다는 기재가 있어 탄생은 더욱 거슬러 올라간다고 합니다. 식감이 좋고 오래 보존할 수도 있는 연양갱은 에도에서 인기를 얻어 수십 년 안에 지방의 과자점에도 제법이 퍼졌다고 하는데요.
1841년의 과자제법서 과자 이야기 후나바시나 1849년의 국가명물 목록의 기재로부터 1800년대 중반에는 직양갱을 대신하여 연양갱이 주류가 되기 시작하고 있었다고 추측한다고 합니다. 또 소재나 제법의 베리에이션도 늘어나 유자나 귤이나 참깨를 재료로 한 것 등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양갱의 역사 3부를 통해서 방송을 해드려 봤는데요. 이제 다음번 음식으로 보는 역사에서는 이제 양갱의 역사 4부만 하게 된다면은 그걸로써 이제 양갱의 역사에 관해서 이제 끝이 나게 되는 거니까요. 양갱의 역사 4부를 통해서 이제 양갱의 역사는 이제 방송으로 이제 마치게 된다면 그 이후부터는 또 뭐 잘 알려지지 않은 음식들을 좀 많이 방송하는 쪽으로 이렇게 방송을 할 테니까요. 예, 그래서 이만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이만.